일. 깜빡이는 무언가를 발견하다. 나는 걸었다. 조용히. 발끝을 따라 이어지는 불빛을 따라. 어둠은 여전히 깊었다. 바람도 없었고 소리도 없었다. 불빛 아래 한 발 한 발 내디디며 나는 내 안의 고요한 리듬을 따라 걷고 있었다. 그러다 문득 멀리서 희미하게 깜빡이는 빛 하나가 보였다. 처음에는 잘 보이지 않았다. 어둠에 묻힌 듯 숨었다 나타났다를 반복하는 작은 점 하나. 나는 걸음을 멈췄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멀리, 정말 멀리. 그곳에서 작은 불빛이 불규칙하게 깜빡이고 있었다. 크지도 않았다. 뚜렷하지도 않았다. 마치 지금이라도 바람에 꺼져버릴 것처럼 아슬아슬한 빛. 나는 숨을 들이쉬었다. 조심스럽게. 그리고 그 빛을 가만히 바라보았다. 또 불빛이다. 마음 안에서 조용히 한마디가 울렸다. 반가움과 조금은 조심스러운 떨림이 함께 스며들었다. 이번에도 누군가일까? 그 물음은 예전처럼 간절하지 않았다. 나는 이미 혼자서도 걸을 수 있었고 기억을 품고 있을 수 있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멀리서 깜빡이는 불빛을 보자 가슴 한쪽이 조금 따뜻해지는 걸 느꼈다. 나는 불빛을 가만히 바라보며 조용히 서 있었다. 서두르지도 않고 망설이지도 않고 그저 그 작은 깜빡임을 가슴 속에 조용히 담으며 이 가만히 바라보는 시간. 나는 걸음을 멈춘 채 조용히 그 빛을 바라봤다. 금방이라도 꺼질 것 같은 작은 불빛. 어둠 속에 묻혀 숨거나 희미하게 살아나는 걸 반복하고 있었다. 나는 바로 다가가지 않았다. 예전 같았으면 달려갔을지도 모른다. 손에 불빛을 들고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무언가를 향해. 하지만 지금은 달랐다. 나는 가만히 숨을 죽이며 서 있었다. 조심스럽게, 조용하게. 불빛은 여전히 불규칙하게 깜빡이고 있었다. 어쩌면 내가 조금만 움직이면 바람처럼 꺼져버릴지도 몰랐다. 나는 숨을 고르려고 했다. 길게 숨을 들이쉬었다. 가슴 깊숙이. 그리고 아주 천천히 내쉬었다. 그렇게 몇 번이고 조심스럽게 숨을 골랐다. 손에 쥔 내 불빛을 가슴 가까이 붙들었다. 작고 따뜻한 내 불빛, 내 마음 안에 있는 기억과 약속과 조용한 결심이 깃든 불빛. 그 불빛이 손바닥 사이에서 부드럽게 흔들렸다. 나는 어둠과 빛 사이에 서 있었다. 다가가고 싶은 마음과 사라질까봐 두려운 마음이 서로 가만히 부딪혔다. 조용히, 아주 조용히. 나는 속으로 말했다. 사라질까봐 무서워. 내 안의 작은 속삭임. 애써 감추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인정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작은 목소리. 다가가도 될까? 확신은 없었다. 하지만 망설임 속에서도 아주 작게, 아주 가늘게 희망이 숨쉬고 있었다. 나는 불빛을 바라보며 그 자리에서 잠시 더 기다렸다. 서두르지 않고 서두르지 않기로 했다. 삼다가가야 할까 말아야 할까. 나는 그대로 서 있었다. 한 걸음도 움직이지 못했다. 불빛은 여전히 멀리서 깜빡이고 있었다. 아슬아슬하게, 불안하게. 숨이 가빠지지는 않았다. 손에 쥔 불빛도 흔들리지 않았다. 하지만 내 마음속은 조용히 그리고 복잡하게 엉켜 있었다. 다가가야 할까 말아야 할까. 머릿속에서 여러 가지 생각이 천천히 그러나 끈질기게 얽혀들었다. 일막의 기억이 떠올랐다. 함께 걷던 시간, 웃던 얼굴, 작별의 순간, 그리고 혼자 남겨진 길. 그 모든 것들이 불빛처럼 스쳐 지나갔다. 다가가면 또 떠나가게 될까? 그 물음은 조용했지만 무거웠다. 내가 가까워질수록 또다시 누군가를 잃게 될까? 그걸 견딜 수 있을까? 나는 발끝을 내려다봤다.
불빛이 내 발끝 근처를 작게 비추고 있었다. 조용하고 따뜻한 빛. 나는 손 안의 불빛을 더 꽉 쥐었다. 작지만 확실히 느껴지는 온기. 그 온기가 가슴 안까지 번졌다. 내 심장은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뛰고 있었다. 크지도 않았고 빠르지도 않았지만 분명히 살아있는 박동. 나는 숨을 들이쉬었다. 천천히. 그리고 속으로 말했다. 아니야. 이번에는 그냥 기다려도 괜찮아. 다가가야만 만날 수 있는 건 아니었다. 서둘러야만 이어질 수 있는 것도 아니었다. 나는 지금 여기에 서서 내 불빛을 지키면서 기다릴 수 있었다. 그것만으로도 괜찮았다. 나는 고개를 들어 다시 멀리 깜빡이는 불빛을 바라봤다. 어둠 속에서 흐릿하게 조심스럽게 숨쉬는 작은 빛. 나는 한 발자국도 옮기지 않은 채 가슴 안의 떨림과 함께 조용히 기다렸다. 사기다리기로 하다. 나는 그대로 서 있었다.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숨도 조심스럽게 고르며 멀리서 깜빡이는 작은 불빛. 그것은 다가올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었다. 나는 그 모든 가능성을 조용히 받아들이기로 했다. 이번에는 내가 먼저 다가가지 않기로 했다. 조금 서운할 수도 있고 조금 외로울 수도 있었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마음을 지킨다는 건 때로는 서두르지 않는 것이라는 걸. 나는 조심조심 몸을 굽혔다. 그리고 조용히 주저앉았다. 바닥은 차가웠지만 불빛은 따뜻했다. 나는 내 손 안의 작은 불빛을 무릎 위에 살며시 올려놓았다. 불빛이 내 무릎을 부드럽게 덮었다. 마치 아주 작은 담요처럼. 나는 그걸 바라보았다. 내 불빛, 내 시간, 내 마음. 그리고 고개를 들어 멀리 깜빡이는 작은 빛을 바라보았다. 그 빛은 여전히 불규칙하게 깜빡이고 있었다. 다가올까? 아니면 사라질까? 나는 더 이상 그걸 조급하게 궁금해하지 않았다. 그저 지켜보았다. 조용히, 조금은 애틋하게. 나는 속으로 말했다.
기다리는 것도 같이 걷는 거랑 비슷할지도 몰라. 같은 속도로, 같은 리듬으로 걷는 것처럼. 서로를 서두르게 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흐름을 믿는 것처럼. 나는 내 자리에서 내 불빛을 지키며 조용히 기다렸다. 마음이 조금 떨렸지만 불빛은 꺼지지 않았다. 나는 알았다. 지금 이 순간 나는 혼자가 아니었다. 내 안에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이 조용히 숨쉬고 있었다. 오 조용한 신호를 보내다. 나는 무릎 위에 올려둔 불빛을 가만히 바라보았다. 작고 따뜻하고 지금도 조용히 숨쉬는 빛. 멀리서 여전히 깜빡이고 있는 그 작은 불빛을 바라보며 나는 천천히 손을 움직였다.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내 손 안의 불빛을 살짝 들어 올렸다. 그리고 하늘을 가르듯 부드럽게 흔들어 보았다. 소리는 없었다. 하지만 그 작은 움직임 안에 내 마음을 담았다. 나는 여기 있어. 그 말은 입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빛으로 조용히 흘러갔다. 나는 불빛을 한 번, 두 번 천천히 흔들었다. 그 흔들림은 멀리서 깜빡이는 작은 빛에 닿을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괜찮았다. 그저 내가 여기 있다는 걸 조용히 전하고 싶었다. 멀리 깜빡이던 빛이 아주 미세하게, 정말 아주 미세하게 살짝 반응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정말로 반응한 걸까? 아니면 내 마음이 그렇게 느낀 걸까? 그건 중요하지 않았다. 나는 작게, 아주 작게 미소 지었다. 숨길 수 없는 조용한 웃음. 가슴 안에서 조용히 퍼져나가는 따뜻함. 나는 속으로 조용히 말했다. 네가 다가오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너도 여기에 있으면 돼. 같이 걷지 않아도, 같은 속도로 움직이지 않아도, 그저 같은 어둠 속에서 서로의 불빛을 조용히 느끼고 있다는 것만으로 그건 충분했다. 나는 불빛을 가슴 가까이 끌어안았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나는 서두르지 않기로 했다.
누군가를 만나는 일은 가끔은 기다리는 것부터 시작되니까. 다시 마주하다. 나는 또 하나의 불빛을 보고 있었다. 아주 멀리서 깜빡이기만 하던 그 작은 빛. 숨처럼 느려지고 별빛처럼 아득했던 그 빛이 조금씩, 정말 아주 조금씩 내 쪽으로 다가왔다. 그건 갑작스럽지도 않았고 선명하지도 않았다. 그냥 조용히 마치 마음이 걸어오는 것처럼 나는 그 자리에 서 있었다. 한 발도 옮기지 않았다. 내가 멈춘 채 불빛을 안고 기다리는 사이 그 빛이 천천히 내게로 왔다. 처음엔 정말 흐릿했다. 어둠과 빛 사이에 흔들리는 점 하나일 뿐이었다. 그러다 점점 가까워졌다. 내 불빛과 그 불빛 사이의 어둠이 조금씩 줄어들었다. 이제는 서로의 얼굴이 아주 희미하게나마 보일 만큼 가까워졌다. 나는 말하지 않았다. 그 아이도 말하지 않았다. 불빛 하나씩을 들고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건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아니었고 반가움을 드러내는 것도 아니었다. 그저 불빛을 사이에 두고 서로의 존재를 조용히 느끼는 시간. 바람도 소리도 없었다. 눈빛만 있었고 온기만 있었다. 나는 그 아이의 얼굴을 보았다. 어렴풋한 윤곽, 말없이 빛을 드는 손, 조금 떨리는 눈동자. 그 속에 나와 닮은 무언가가 있었다. 나는 가만히 서서 그 모든 걸 눈으로만 받아들였다. 그리고 내 마음속 어딘가에서 아주 작게 무언가가 물결처럼 번져갔다. 그건 반가움 같기도 했고 그리움 같기도 했고 설명할 수 없는 감정 같기도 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나는 지금 또 하나의 불빛과 다시 마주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처음 만났던 그때와는 전혀 다른 의미였다. 기다림 끝에 찾아온 만남. 서두르지 않은 인사. 서로의 불빛을 부드럽게 마주 비추며 우리는 말 없는 순간 속에 서 있었다. 빛이 겹쳐지다. 나는 조용히 불빛을 조금 앞으로 내밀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숨도 조심스레 고른 채 그 아이도 아무 말 없이 자기 불빛을 나를 향해 내밀었다. 서로의 손끝에서 두 개의 불빛이 조심스럽게 움직였다. 바람 한 점 없는데 빛은 살짝 떨리는 것처럼 보였다. 마치 우리 둘의 마음이 불빛에 그대로 담긴 것 같았다. 그리고 아주 조심스럽게 두 빛이 서로를 향해 다가갔다. 조금, 조금 더. 그리고 마침내 겹쳐졌다. 그 순간 주변이 잠깐, 정말 잠깐 환해졌다. 어둠은 아주 조금 뒤로 밀려났고 공기는 살짝 따뜻해졌다. 마치 우리가 함께 있다는 걸 세상이 알아차린 것처럼. 나는 숨을 멈췄다. 그 아이도 움직이지 않았다. 그냥 불빛 아래서 서로를 바라봤다. 하늘엔 별빛 같은 점들이 희미하게 떠 있었다. 아무것도 없었던 하늘인데 지금은 작은 별 몇 개가 천천히 반짝이고 있었다. 바닥에는 돌멩이 몇 개가 조그만 그림자를 만들고 있었다. 작지만 선명하게 존재하는 것들. 나는 그 빛 아래에서 그 아이를 처음으로 제대로 보았다. 작은 눈, 가만히 다문 입, 떨리는 손끝. 그 손끝은 내가 처음 어둠 속에서 자신의 불빛을 꼭 붙들던 나의 손과 비슷했다. 나는 그 아이를 보며 작게, 아주 작게 웃었다. 이유는 몰랐다. 그냥 웃음이 났다. 그 아이는 나처럼 보였다. 그리고 그 아이 안에서 나의 오래된 기억이 다시 작게 빛났다. 그 순간 내 마음속 어딘가도 같이 겹쳐진 것 같았다. 두 개의 빛이 하나가 되었듯이 두 마음도 잠깐 서로 안으로 들어온 것 같았다. 닮은 모습, 닮지 않은 마음. 웃음은 내 얼굴에서 조용히 흘러나왔다. 그리고 그 웃음은 불빛을 따라 천천히 그 아이에게 전해졌다. 그 아이는 말없이 웃었다.
입꼬리만 살짝 올라간 미소였지만 그건 낯선 얼굴에서 나온 표정이 아니었다. 마치 아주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사람처럼, 아주 오래전 같이 앉아 있었던 것처럼, 그 미소는 처음 보는 표정이 아닌 것처럼 낯익고 따뜻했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서로의 불빛 아래서 그 조용한 웃음을 나누었다. 하지만 그 아이의 불빛은 조금 다르게 보였다. 나보다 더 작았다. 그리고 가끔 깜빡였다. 작고 조심스럽고 불안정한 숨결 같았다. 나는 그 떨림을 바라보았다. 그건 바람 때문도 움직임 때문도 아니었다. 내 불빛은 안정적으로 타오르고 있었는데 그 아이의 빛은 어딘가 깊은 곳에서 조금 흔들리고 있었다. 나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 아이는 나보다 더 오래 걸었을지도 몰라. 더 오래 혼자였을지도, 더 많이 기다렸을지도, 더 자주 불빛을 감싸쥐었을지도. 그 흔들리는 불빛은 그 아이 마음 깊은 곳에 아직 말하지 못한 무언가를 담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나는 그 마음을 함부로 건드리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무시하고 싶지도 않았다. 그래서 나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려 했다. 하지만 입술이 떨어지지 않았다. 그 어떤 말도 지금은 그 아이에게 닿기 어려울 것 같았다. 말보다 더 부드러운 무언가가 필요했다. 그래서 나는 조용히 아주 천천히 손을 내밀었다. 그건 잡아달라는 손이 아니었고 끌고 가려는 손도 아니었다. 그저 여기 있어도 괜찮아라는 말처럼, 나는 너를 기다릴 수 있어라는 뜻처럼. 불빛을 사이에 둔 채 내 손은 그 아이를 향해 아주 작게 떨렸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게 있다고 나는 믿고 있었다. 그리고 그 아이도 느끼고 있었기를 바랐다. 그 순간 우리는 아직 같진 않았지만 분명히 서로를 향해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있었다.
손이 스치다. 내 손이 그 아이의 손끝과 살짝 스쳤다. 아무 말도 없었다. 누가 먼저 다가갔는지도 기억나지 않을 만큼 자연스럽고 조용한 순간이었다. 약속도 준비도 허락도 없었다. 그저 그 아이의 손끝에 나의 손끝이 잠깐 닿았다. 정말 잠깐. 그러나 그 찰나의 순간이 어둠 속에서 오래 멈춰있던 무언가를 조용히 흔들었다. 그 아이의 불빛이 살짝 조금 더 크게 깜빡였다. 불안하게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숨겨왔던 무언가가 불빛을 타고 천천히 밖으로 나오려는 듯한 깜빡임. 마치 아주 오래 숨겨두었던 감정이 작은 틈을 찾아 조심스레 흘러나오는 것처럼. 그 순간 나는 가슴 안이 천천히 젖는 걸 느꼈다. 눈물이 흐르지는 않았지만 그 감정은 마치 비처럼 조용히 안쪽을 적셨다. 그 아이가 나를 바라봤다. 말은 없었지만 그 시선 안에는 너무 많은 말이 담겨 있었다. 고마워. 무서웠어. 이제 괜찮아질까? 그 모든 말이 조용한 눈빛 속에서 천천히 흘러나왔다. 나는 그 눈빛을 받아들이며 작게 그리고 깊게 고개를 끄덕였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끄덕임 안에는 내 모든 마음을 담았다. 응, 괜찮아질 거야. 말보다 조용한 대답. 손보다 따뜻한 연결. 그 짧은 순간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이해했고 그저 같이 서 있었다. 불빛은 더 이상 혼자 깜빡이지 않았다. 두 개의 빛이 서로의 떨림을 작게 따라하며 하나의 리듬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그 리듬은 어둠 속에서 서로의 마음을 조금 더 가까이 데려다주고 있었다.
말 없는 동행의 시작. 우리는 조용히 나란히 섰다. 아무 말도 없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어색하지 않았다. 불안하지도 않았다. 불빛은 여전히 겹쳐져 있었다. 따뜻하고 작은 빛이 서로의 그림자를 하나로 녹이며 그 사이를 물들였다. 그 빛 아래에서 우리는 같은 방향을 바라보았다. 아무 말 없이, 아무 손짓 없이. 하지만 걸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첫 걸음을 내디뎠다. 흔들림 없는, 하지만 너무 빠르지 않은 걸음. 그리고 그 아이도 내 옆에서 같은 속도로, 같은 리듬으로 조용히 걸었다. 불빛은 두 사람의 발끝을 나란히 비추었다. 걸을수록 빛은 부드럽게 흔들렸고 그 흔들림은 우리의 마음을 닮아 있었다. 서로를 재촉하지 않았다. 앞서가지도 뒤처지지도 않았다. 그저 나란히, 마치 우리가 그렇게 걷는 걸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것처럼, 마치 지금 이 순간을 오래 기다려온 것처럼 우리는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말 없는 걸음 속엔 확실한 감정이 담겨 있었다. 우리만 아는 약속. 말로 만든 게 아닌 기억으로 만들어진 약속. 그 약속은 불빛 안에서 따뜻하게 숨쉬고 있었다. 그리고 그 불빛은 우리의 발끝 아래에서 지금도 조용히 빛나고 있었다.